저는 삶도 마찬가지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정말 피곤해요. 힘들어요. 신앙생활도 여러분, 내가 내 노력을 해. 노력도 필요한, 노력으로 한다고 해서 됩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요. 하나님이 도우셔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우리가 눈을 들어 산을 바라봐야 될 이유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도, 여러분의 재산도, 여러분의 생명도, 여러분의 앞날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코로나 코로나 막아도요, 우리의 힘으로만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룩한 우리의 삶을 지켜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삶과 죽음의 차이는 한 걸음 차이라는 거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고요. 삶과 죽음은 그렇게 먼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위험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눈을 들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닥치는 지금 환난을 이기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다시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그 환난을 이기십시오. 왜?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면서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유대인만큼 핍박을 많이 당하는 민족, 여러분 잘 알다시피 어디겠어요? 대한민국입니다. 참, 우리나라는 외세로부터 그 작은 땅인데 특별히 일본으로부터 침입이 얼마나 많았고 중국으로부터 얼마나 침입이 많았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견뎌왔어요. 이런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아시아의 별이 돼서 오늘 그래도 이렇게 훌륭한 나라가 된 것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백삼십 년 전에 들어온 복음이 이 나라를 이렇게 참 축복의 땅으로 나는 만들었다고 신앙인으로서 분명히 고백하고 싶습니다. 육십 년 전만 하더라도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걸었던 많은 순교자들이 우리 기독교 안에 많았고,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걸었던 젊은이들이 이 교회 안에 가득가득 했었다고요. 그 힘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축복해 주셨는데 이 위기 속에서 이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무엇입니까? 정치입니까? 경제입니까? 우리 기독교인들만이라도, 우리 신현교인들만이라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환난을 이겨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하는 지금의 이것을 환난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계시록에 비교해 본다면 그 환난이 얼마나 큰지, 특별히 예수님 재림 전 칠 년 동안을 우리는 대환난이라고 말합니다. 이 환난을 이길 수 있겠느냐? 성경이 뭐라고 하면 이렇게 말해. 너희의 믿음을 보겠느냐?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으로 환난을 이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으로 했기 때문에 마지막 환난을 우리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코로나 하나 우리가 이겨가지 못하는 지혜가 없는, 용기 없는 우리들 아닙니까? 그런데 앞으로 올 환난을 우리가 믿음으로 이긴다고요? 신앙으로 이긴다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환난 가운데 구원받을 자가 없다, 그런 말.
여러분이 좀 바보가 돼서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예루살렘을 바라본 것처럼 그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을 읽으면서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렇게 불렀던 것처럼 여러분 교회의 바보가 되셔서 이 주 동안 우리 본당을 오픈해 놓으려고 합니다. 산을 향하여 눈을 들듯이 함께 기도하면서 다시 소망을 갖고 이 환난 가운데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